사라져버려 마스크 너 필요 없어.
아, 나 닦았어.
너무 예쁜데? 아, 이 색도 예쁘네. 아니 요즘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 모공 관리템, 피지 관리템, 뭐 이런 거 아시죠? 아주 뽀얘진 제 피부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머랭이들, 민카롱입니다. 머랭이들 드디어 실내 마스크 해제가 됐어요. 사실 해제가 된 지 좀 되긴 했죠. 근데 제가 부끄러워가지고 실내에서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니고 용기 내서 한번 안 쓰고 다니려고 했었는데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안 쓰고 나갔다가 주머니에 있는 마스크 슬금슬금 꺼내갖고 다시 착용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마스크 해제된 김에 제대로 마스크 안 쓰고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오랜만에 더현대 서울에 왔어요. 너무 부끄럽지만 용기 내서 마스크를 안 하고 나가볼 건데 입술을 신경 써야 되니까 틴트를 다시 한번 좀 열심히 발라줄게요. 틴트 발라주고 차에 마스크가 진짜 많아요. 주차장으로 내려올 때 마스크를 하나씩 하나씩 챙기다 보니까 차에 마스크가 진짜 셀 수 없이 많은데 오늘은 이 마스크들을 다 하나도 챙기지 않고 사라져버려 마스크 너 필요 없어! 필요 없어! <laughs> 가볼까요? 페이크 래쉬 안 그렸다. 나 괜히 떨려가지고 막 화장을 더 열심히 하게 되네. 가보자! 아니, 핸드폰을 들고 가야지. <laughs> 핸드폰을 들고 가야지 브이로그를 찍지. 어색해. 오빠 안 어색해?
이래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
그니까 양카롱도 지금 같이 있거든요. 근데 좀 안 쓰신 분들이 좀 있긴 하다.
그니까.
오늘 화장 잘 된 것 같아. 완전 쿨톤 그 자체. 괜찮지? 아니 요즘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 아 근데 민망하다. 사람들이 뭔가 얼굴만 뚫어져라 쳐다보는 것 같아요. 민망해. 더현대 오면 항상 들리는 하이츠 스토어. 이거 모자 이쁘다. 뭔가 어색한데 사람들이 마스크를 되게 생각보다 많이 안 쓰고 다녀가지고 괜찮아지고 있어. 그래도 어색해. 너무 걸어다녔더니 힘들어서 좋아하는 해금빵 모나카를 하나 샀습니다. 뭔가 마스크를 벗고 다니니까 자꾸 나쁜 습관들이 나와.
어떤 거?
마스크 속으로
음,
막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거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마스크를 벗고 다녔는데 그걸 뭔가 자각을 못하고 뭔가 이러고 다니다가 어떤 사람하고 눈 마주쳤어.
네.
그리고 가끔 이런 것도 해요. <laughs> 이런 것도 하는데 뭔가 습관적으로 입을 막 편하게 움직이는?
어, 나 딱딱해.
이말 잘 안 할 뻔했어. 와, 너무 딱딱한데?
응. 송곳니로 먹어야 돼.
마스크 안 쓰니까 자꾸 막 피부 상태 엄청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아.
예민해져?
응. 옷가게 들어가면 거울이 있잖아요. 계속 거울 막 보면 얼굴 하면서 막 끼임 같은 거 없나? 막 피지 같은 거 안 올라왔나? <laughs> 생각보다 안 쓰고 다니시는 분들이 좀 많다.
응, 그니까.
근데 나도 모르게 안 쓴 사람을 더 하면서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
어색해가지고.
그 사람만 되게 빛나는? <laughs> 약간 사랑의 시그널을 막 자꾸 보내는 것만 같은 느낌?
음,
오해 사겠어, 그치? 아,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 땀이 삐질삐질 나. 나 차에다가 이거 벗고 올 걸 그랬어요. 너무 덥다. 여기 옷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신사에서 되게 많이 보던 브랜드인데 티 하나 사갖고 갈아입을까? 슬쩍 보다가 되게 예쁜 귀여운 디자인을 찾았는데 컬러가 고민돼서 요 두 컬러 중에 뭘 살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옷 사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서 떨려요. 거울이 있는 김에 오늘의 데일리 룩 귀엽죠? 근데 너무 덥고 저 얼굴이 홍조가 올라왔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빨리 입어볼게요. 검정색. 헉, 너무 예쁜데? 내 스타일이잖아 완전. 마스크를 이제 안 써도 되니까 피팅하면서 얼굴도 이렇게 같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는 피팅룸에서도 마스크를 계속 쓰니까 이게 나랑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좀 보기가 힘들었었는데 이쁜 것 같아요. 편하다. 이 넥라인이 저는 올라온 걸 싫어하는데 이렇게 스퀘어로 떨어져서 어머, 이거 딱 내 거잖아. 이것도 예쁠 것 같은데? 입어봐야겠다. 아, 이 색도 예쁘네. 상큼하다? 이거는 좀 멋있다? 그런 차이? 뭐가 예뻐요, 모양이들? 너무 고민되는데? 근데 고민될 때 물어봐야지. 양카롱하고 데이트 중이니까. 양카롱 뭐가 나아요?
검은색이 더 이쁘다.
그치?
어, 어.
이거 약간 체육복 같지?
이게 훨씬 이쁘다.
그치? 근데 이것도 예쁜데 내가 약간 나이가 들었나 봐.
어,
<laughs> 너무 영해 보여.
<laughs>
이걸로?
어, 여기도 고급스럽다.
그래, 이걸로 하나 사가자. 사이즈 라지가 낫겠지?
나중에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갈아입을게요. 옷 산다. 신난다. 마지막으로 아쉬우니까. 근데 이거는 뭔가 우리 머랭이들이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예요. 머랭이들은 뭔가 하얀 뭉게뭉게 뭔가 그런 이미지라 저한테는 <laughs> 우리 머랭이들 중에 좀 앞머리가 있고 귀엽다라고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이 컬러 추천. 아, 아쉬운데. 요거 좀 입으면서 지내보고 너무 마음에 들면은 요 컬러도 사야겠다. 아쉬우니까. 결제했어요. 너무 더워서 이거 갈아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결제하고 입으니까 더 예쁘다. 너무 더워서 이렇게 머리까지 묶었어요. 잘 샀다. 예쁘다.
요즘은 이렇게 맨투맨을 오버핏으로 원피스처럼 입는 게 조금 유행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스타일로 입어봤습니다. 집에 오자마자 화장을 싹 지우고 잠깐 누워있었어요. 아니 이제 마스크를 벗고 다니니까 실내에서 자꾸 뭔가 얼굴을 의식하고 <laughs> 아 저만 그런 거 아닐 거예요. 괜히 막 의식하고 신경 쓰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집에 딱 오니까 너무 기빨리고 지치는 거예요. 얼굴 근육도 막 좀 아프고 괜히 막 예쁜 척하고 다녀서 그런가? <laughs> 좀 지치더라고요. 또 제가 집에 오는 길에 아까 마트에 들려서 장을 좀 봤는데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다 보니까 민카롱입니다 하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머랭이 분들이 너무 많이 알아봐 주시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담지는 못했지만 더현대에서도 되게 막 민카롱 언니! 마트에서도 진짜 이웃 주민 머랭이를 만나가지고 막 반가워요 이렇게 인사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날 알아봐 주다니 저 성공했어요 정말. 아니 이전에 마스크 쓰고 다닐 때는 되게 머랭이 분들을 만나도 약간 저를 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약간 하면서 막 DM 보내시고 연락 오는 경우도 있고 그랬는데 확실히 이제 얼굴을 이렇게 내놓고 실내에서 다니니까 많이 알아봐 주셔서 너무 기쁘고 더더욱 이 피부 관리와 메이크업에 더 신경 쓰고 다녀야겠다라고 오늘 좀 다짐이 됐어요. 아니 우리 머랭이들 제 성격 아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엄청 물건을 쟁이는 스타일이잖아요. 이제 실내 마스크 해제로 큰일 났어요. 이 쟁여놨던 마스크들이 이거 이제 다 어떻게 처리하지 싶을 정도로 많은데 크게 크게 박스채로 돼 있는 것만 좀 꺼내봤거든요. 50매씩 잔뜩 들어있거든요. 두 박스. 저거는 미디움 사이즈, 이거는 스몰 사이즈. 다른 마스크들 이만큼. 나 마스크 장사해도 되겠어요. 근데 장사하면 누가 사? 이제 실내 마스크 해제됐는데 지금은 이제 마스크를 안 쓰고 돌아다니는 게 좀 어색하지만 이제 마스크 해제가 일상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 느꼈던 점은 제가 뭔가 약간 과하게 받아들이는 걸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뭔가 내 피부를 너무 뚫어져라 쳐다보는 것 같고 막 부끄럽고 아 앞으로 내가 집에서 더더 이게 홈 케어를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눈 깜빡하면은 봄, 여름 또 금방 찾아오잖아요. 그렇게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면은 또 우리가 피지가 많이 늘어나잖아요. 저같이 또 예민한 피부는 피지가 또 많이 올라오게 되면은 그게 또 피부가 뒤집어지는 길로 가가지고 항상 그게 스트레스였는데 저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 계실까봐 제가 이제 집에서 홈 케어 할 수 있는 모공 관리템 피지 관리템 이런 제품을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이 제품! 브링그린의 티트리 시카 포어 클레이 팩. 이게 뭐냐면 wash off 팩이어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도포를 해놓고 좀 기다렸다가 살짝 굳으면 이제 세안을 해가지고 피부 케어를 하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특히나 wash off 팩 같은 거 잘 못 쓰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출시 전부터 샘플로 받아보고 좀 꾸준히 사용을 해봤었는데 저처럼 좀 예민한 피부도 되게 자극 없이 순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보통 wash off 팩들은 개운한 느낌이 나라고 약간 알갱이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씻어내면서 저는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았는데 이 브링그린의 이 wash off 팩은 알갱이가 없거든요. 알갱이가 없는데도 굉장히 개운하게 이런 피지나 노폐물들 이런 것들을 싹 정리해주고 사용하고 나면은 속은 촉촉하면서 피부는 좀 매끄럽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릭 요거트 같은 제형이고 머드팩 느낌? 진흙을 이렇게 바르는 것처럼 엄청 부드럽게 발리거든요. 기분 좋아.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스파츌라로 발라도 되지만 손으로 발려도 진짜 잘 발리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나 이마 이런 부분들이 좀 피지가 많이 올라오는 그런 부위들이어서 특히나 이런 데는 조금 두껍게 발라주거든요. 이제 이 팩의 특징, 장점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리자면 과한 피지로 인해서 생기는 블랙헤드 이런 것들과 좀 늘어나는 모공 고민 같은 것들이 있죠. 이 팩이 이제 굳으면서 되게 딱딱하게 변하거든요. 그러면서 모공을 이렇게 살짝 tightening 해줘가지고 그런 블랙헤드, 피지, 모공 이런 것들에 초점을 맞춘 그런 팩이고, 얘를 사용하고 났을 때 확실히 모공이 이렇게 촥 tightening 되면서 피지 같은 것도 좀 덜 올라오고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거 꾸준히 주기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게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테스트하면서 꾸준히 한 달 넘게 사용을 했었는데 자극받거나 피부 아프거나 그런 거 없어가지고 나는 너무 피부가 예민해서 함부로 wash-off 팩을 못 써요 이런 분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눈썹 부분에 가끔 피지가 좀 많이 올라오면서 눈썹 이 어딘가에 뭐가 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가지고 여기도 피지 관리랑 보습 관리 이런 거를 잘 해줘야 돼요. 눈썹에 뭐 나면은 되게 짜증나고 아프고 막 눈썹 그릴 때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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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거 아시죠? 부드럽고 귀엽게 발라놨고 뮤트하면서도 라이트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난 컬러감까지 너무 마음에 드는 wash-off 팩이에요. 요렇게 한 10분, 15분 정도 좀 기다려볼게요. 이제 이게 다 굳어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 <laughs> 깨끗하게 세수를 하고 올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다 지우고 왔고요. 아주 뽀얘진 제 피부 보이시나요? 세안 후 마무리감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되게 촉촉하면서도 모공이 확실히 엄청 깨끗하게 비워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팩은 이름처럼 티트리 성분이 있어가지고 바를 때도 티트리 성분 때문에 좀 되게 시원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씻어내면 티트리 성분 때문에 굉장히 피부가 많이 진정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제 곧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피지가 더 늘어날 텐데 이런 피지 고민, 모공 고민 있으신 분들 집에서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제가 지금 사용한 이 브링그린 티트리 시카 포어 클레이 팩 추천드리고, 방금 사용했던 티트리 시카 클레이 팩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같은 티트리 라인, 요거는 티트리 시카 soothing 토너, 요거는 티트리 시카 soothing 크림. 얼굴이 더 건조해지기 전에 제가 이 토너부터 얼굴에 찹찹 발라서 피부결을 정리해줄게요. 이 티트리 라인은 진짜 피부 타입 상관없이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굉장히 순한 스킨케어 라인인데요. 사실 티트리 라인 이런 것들을 썼을 때 좀 많이 건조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브링그린의 티트리 라인은 진짜 그냥 순하고 사용하면 이렇게 청량한 느낌? 시원하면서 좀 진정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건성인 저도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라인이고, 이 기초 제품은 이 두 개를 한 번에 사용하실 수 있게 한정 기획 세트로 이번에 출시를 했대요. 제가 방금 쓴 이 토너, 그 다음에 크림, 아까 썼던 모공팩도 사용해보실 수 있게 안에 들어있고 이렇게 기획 세트가 들어있는데 이게 엄청나게 대용량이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꾸준히 지금 써오던 제품인데 엄청 열심히 썼는데도 요만큼밖에 안 달았어요. 얘는 각질을 녹여주는 아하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걸로 쓱쓱 한번 닦아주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피부의 각질들이 좀 정리가 돼가지고 데일리로 좀 자극 없이 각질 정리를 할 수 있고, 얘는 soothing 크림이에요. 수분 크림과 다른 soothing 크림인데 soothing 크림과 수분 크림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수분 크림은 좀 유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좀 더 촉촉하면서 좀 묵직한 그런 제형이고, soothing 크림 같은 경우에는 알로에 젤 같은 말캉말캉한 유분감이 좀 덜한 그런 크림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좀 과한 유분감으로 좀 고민이 많은 분들, 딱 수부지 분들, 그런 분들이 딱 사용하기 좋은 제형의 수분감만 넣어주는 촉촉한 그런 크림이고요. 제형감이 굉장히 가볍고 촉촉하기 때문에 얘는 제가 지금 사용하는 것처럼 나이트 케어로 가볍게 사용해도 좋지만 낮에 메이크업 전에 발라줘도 뭔가 크림의 유분감 때문에 화장이 밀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바를 수 있어서 메이크업 전에 어떤 크림을 써도 조금 화장이 밀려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브링그린의 티트리 soothing 크림 요거 한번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제가 건성 피부여가지고 이런 soothing 크림 쓰면은 살짝 건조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또 피지가 너무 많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이상할 정도로 막 유분감이 많이 느껴질 때는 soothing 크림을 꼭 쓰거든요. 촉촉함 보이시죠? 근데 이게 유분이 아니라 수분감으로 촉촉한 그런 느낌? 제가 지금 사용한 루틴대로 이 티트리 워시오프 팩 1차적으로 이제 모공, 피지 정리 같은 거 해주고 이 아하 성분이 들어있는 토너로 이제 각질 정리까지 싹 해주고 이 soothing 크림으로 수분감까지 싹 넣어줄 수 있어가지고 개운하고 산뜻하면서 피지 관리, 모공 관리, 각질 관리까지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브링그린의 티트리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브링그린 기초들이 제가 예전부터 되게 좋아했거든요. 막 사철쑥 라인 막 이런 것부터 되게 좋아했는데 되게 가격이 생각보다 되게 합리적이어가지고 그동안 굉장히 잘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소개해드린 이 티트리 라인도 가격이 애초에 굉장히 좋게 나왔거든요. 제품력에 비해서. 근데 요번에 프로모션까지 더 추가 가격 할인이 들어간대요. 요 모공팩은 할인가 13,900원으로 행사를 한다고 하고 요거 할인율이 좀 대박이더라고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언제 이걸 다 쓰지 싶을 정도로 대용량 제품들이 들어있고 티트리 모공팩 3회분 그리고 마스크팩 그리고 티트리 클렌징 폼 요런 것까지 샘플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게 정가가 5만원대인데 28,800원으로 할인 프로모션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할인받아서 구매하시기를 바라고, 이게 좀 좋은 게 티트리 모공팩 3회분이 들어있어요. 샘플이 한 번씩 쓸 수 있는 3회분이 들어있는데 사실 이런 팩 같은 경우에는 내 피부에 진짜 잘 맞나 안 맞나 되게 많이 고민이 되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기획 세트를 일단 구매를 해서 요거를 한번 써보고 마음에 들면 잘 맞으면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기획 세트 너무나 추천드리고 클렌징 폼도 샘플이 엄청 크게 들어있어가지고 여행 가서 너무나 잘 쓸 것 같은, 저는 이런 사이즈 클렌징 폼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 잘 안 팔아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너무 귀엽게 들어있고 마스크팩도 이렇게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기획 세트까지 있다는 거 소개를 해드리고, 요 가격 할인 프로모션 말고도 다른 행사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내용 정확하게 확인해서 밑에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집에서 홈 케어를 하고 나서 좋아진 피부를 보고 갑자기 와, 저기다 파운데이션 한번 싹 바르고 싶다. 와, 이거 쿠션 한번 올리면 이거 예술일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전에는 잘 준비 다 하고 진짜 갑자기 막 쿠션 테스트 같은 거 한번 해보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니 제가 분명히 아까까지 좀 기빨리고 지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고 좀 일찍 자야겠다 싶었는데 저는 항상 이제 다 씻고 기초까지 다 하고 나면은 정신이 팍 깨요. 어라? 왜 이렇게 개운하지? 개운하면 또 배가 고프잖아요. 그래갖고 항상 야식을 먹고 야식을 먹으면 배가 부르잖아요. 그러면 그때 졸려서 자거든요. 어떡해. 근데 지금 좀 배고파졌어요. 아까 저녁 먹었는데. 이게 또 마스크 해제가 되다 보니까 피부 관리도 신경을 써야 되고 이제 이 턱살 이 관리도 신경을 써야 돼서 제가 야식을 좀 끊어볼까 했는데 나 짜파구리 먹고 싶어요, 머랭이들. 제가 짜파구리 진짜 맛있는 레시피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진짜 라면을 자주 안 먹고 이게 내 favorite 라면이에요 뭐 이런 거 없는데 짜파구리는 제가 꽂혀가지고 박스채로 계속 사다 먹거든요. 근데 이거 약간 단종 위기에 지금 놓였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좀 무서운데 이걸 보시고 많은 머랭이 분들이 짜파구리를 먹고 단종되면 안 돼요. 자, 우선 짜파구리를 준비합니다. 원래 레시피대로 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띵 만들어요. 그러고 이제 이렇게 먹으면 그냥 일반 짜파구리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정말 존맛탱으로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마요네즈와 치즈 한 장입니다.
침이 고이네. 원래대로 만들고 바로 먹지 말고 거기다가 마요네즈 한 바퀴를 두르세요. 두 바퀴 안 돼요. 한 바퀴 반도 안 되고 반 바퀴도 안 되고 한 바퀴만 두르세요. 그 다음에 치즈를 하나 퐁당 넣으세요. 그리고 비비세요. 제가 이름도 지어놨어요. 이거는 진짜 특허를 낼까 고민 중인데 치짜구리 마요라고 치즈, 짜파구리, 마요네즈 이렇게 해서 치짜구리 마요가 완성이 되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고 이거는 진짜 제가 먹어본 그 어떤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요. 오늘 요거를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또 이렇게 기름진 거 먹으면 피지 올라오는데 그래도 관리를 했으니까 덜 올라올 거예요. 저는 그럼 치짜구리 마요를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머랭인데 이 치짜구리 마요 진짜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다니까. 빨리 마무리해볼게요. 먹으러 가고 싶어가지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이렇게 치즈 한 장 넣고 한 바퀴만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꾸덕꾸덕 존맛탱 치짜구리 마요 완성!